네, 안녕하세요. 미드허드슨 가족 여러분. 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에 합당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넘치길 어, 바랍니다. 그렇게 어, 평안하고 소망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칠월 십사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 장입니다. 통합으로는 이백오십팔 장입니다. 어, 찬송가 오백 장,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찬송가 오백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곧 건지어라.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던지어라. 아멘. 어, 찬송가 오백이 장 한 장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통합으로 이백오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 장 어, 빛의 사자들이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 장, 통합 이백오십구 장 빛의 사자들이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 이 아침에 하나님의 그 거룩한 어, 전을 향하여 두 손을 들고 고개를 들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을 묵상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로서 주님의 빛을 이 땅에 비추는 그런 사명을 갖고 우리가 이 땅에 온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그 통로가 우리가 되기를, 정말 교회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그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어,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께 가까이 발돋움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늘 하나님을 경험하고 어, 느낄 수 있도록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이십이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이십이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히 한지라. 이에 이르되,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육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아멘. 어, 오늘의 본문은 바울이 무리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는 내용의 어, 전반부입니다. 여기서 누가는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한 이야기까지를 다룹니다. 먼저 어, 바울은 천부장과의 대화에서 자신이 반란자가 아님을 확인시킵니다. 바울은 자신이 얼마나 유대교에 열심히였는지를 보이기 위해서 자신이 박해자로 지냈던 시절을 그 유대 군중에게, 유대인들 무리에게 이야기하고 어떻게 자신이 회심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신실한 유대인이며 자신이 이러한 사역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 예수님임을 강조합니다.
요세푸스의 유대 전쟁사와 유대 고사, 고대사를 보면 거짓 선지자 한 명이 애굽에 등장해서 삼천 명을 모아 사천 명, 삼천 명을 모아 그들을 이끌고 광야를 지나 감람산으로 가서 예루살렘 성벽을 무너뜨리고 로마 군대를 격퇴하고 백성을 통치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런데 이후 로마 군대가 감람산에 있던 그를 공격하자 그는 어, 전쟁에 지고 탈출했고 어, 그 이후 그에 대한 행방을 알 수 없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천부장은 바울을 그 애굽 출신 거짓 선지자로 추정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 애굽 출신의 그 거짓 선지자가 다시 한번 어, 돌아와서 다시 한번 이 반란을 꾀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가 바울이 어, 유창한 헬라어로, 어, 이집트어가 아니라 이집션어가 아니라 헬라어로 자신에게 말하는 것을 보고 그의 의심을 조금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굽 출신 반란자가 아니겠구나, 어, 애굽 출신 반란자는 아니, 아닐 것이다라는 그런 확신을 갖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을 유명한 도시인 다소의 시민으로 소개함으로써 자신이 애굽 출신이 아니다, 그 반란자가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다소는, 다소라는 도시는 헬라 문화의, 문화의 핵심 지역이면서 무역의 중심지로 유명했습니다. 시저 황제가 브루투스와 카시우스에 맞서서 전쟁을 할 때 다소 시민들은 황제의 편에 서서 충성을 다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자신이 어, 이 다소에서 자라고 교육받은 인물임을 강조함으로써 자신이 로마의 위협을 가하는 사람이 아님을 어, 천부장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한편 또 어, 성전 바깥들에 모인 유대인들에게 연설할 기회를 달라고 부탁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는 어, 여기서 보면 히브리어로 말합니다. 어, 그 로마의 천부장에게 말할 때는 헬라어로 유창하게 얘기하고 또 유대인들에게 얘기할 때는 또 히브리어로 능통 이렇게 아주 유창하게 이야기합니다. 헬라어와 히브리어에 능통한 바울은 이방인 유대인 선교에 어쩌면 최적합화된 사람일 것입니다. 로마 정부와 그 이방인들과 관계하고 어 이렇게 대할 때는 유창한 헬라어로 어 이야기하고 일처리를 하고 또 유대인들에게 어, 말씀을 전할 때는 히브리어로 또 그 민족의 정서에 맞게 전하고 아마 이민자인 우리가 아마도 그러한 위치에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류 사회와 접촉하고 그들과 함께 일하고 그들에게 어, 어, 이, 어, 뭐랄까, 그들을 대할 때는 유창한 영어로 하고 한인 사회에서 복음을 전할 때는 또 한국어로 하고, 아마도 어, 일 점 오 세, 이 세들이 어쩌면 이 바울과 같은 사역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좀 어, 소망이 을 갖게 됩니다. 어, 정말 우리 이 세들이 이렇게 바울과 같이 정말 어, 한인 사회와 미국 사회 양쪽에 이렇게 훌륭하게 사용되는 그런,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쨌든 그렇게 바울은 변명의 기회를 얻습니다. 어, 변명이란 단어가 마치 실수를 하고 나서 그 실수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서 어, 좀 그렇긴 하지만 여기에서의 뜻은 변명이라기보다는 변호에 가깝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것이 있다. 사정은 이런 것이다 라고 어, 밝히는 것이죠. 바울은 어, 변명을 하면서 자신을 변호하며 다메섹의 경험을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어, 사도행전에서 총 세 번 자신의 회심의 이야기를 합니다. 구 장에서 한 번 하고 이십일 장에서 한 번 하고 그리고 이십육 장에서 다시 한 번 하게 됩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빛을 보고 앞을 보지 못하고 어, 왜 나를 박해하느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박해하던 대상이 하나님임을, 그래서 예수가 하나님임을 깨닫고 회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관심 있게 봐야 할 것은 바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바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은 바울에게 비친 빛을 보았지만 예수의 소리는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구 장 칠 절에 따르면 동행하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것도 듣지 못하, 아무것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었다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어, 이것은 마치 두 곳에서 바울의 진시, 진술이 서로 일치하지 않으므로 그 다메섹 도상의 그 회심의 어, 경험이 신빙성이 떨어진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해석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구 장에서는 사람들이 소리를 들었다라고 말하고 오늘의 본문에서는 예수의 소리를 듣지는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둘을 함께 이렇게 어, 해서, 해석을 하면 이런 말이 가능합니다. 사람들이 무슨 소리를 듣기는 들었는데 예수의 목소리로 들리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소음은 들었지만 그것이 바울에게처럼 예수님의 목소리로 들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바울만이 그 소리를 예수의 목소리로, 예수의 음성으로, 예수의 말씀으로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다 똑같이 어떤 소리를 들었지만 그 소리가 바울에게만 의미가 있는 예수님의 목소리로 들렸다는 것이죠.
이러한 일은 우리에게서도 흔히 일어납니다. 같은 말씀을 들어도 같은 말씀을 읽어도 누군가에게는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그런 소리로 그냥 글로 어, 들려지고 읽혀지지만 누군가에게는 삶을 바꾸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고 읽혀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과 뜻은 여러 가지 경로와 방법으로 우리에게 이릅니다. 그리 우리는 그 많은 수많은 소리 가운데서 어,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필요하죠. 그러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원하실 때 그 소리를 우리에게 들려주시겠지만 어, 어, 우리는 그런 음성을, 어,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려고 우리도 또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저 스쳐, 스쳐 지나가는 소리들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우리의 친구나 우리의 가족의 그런 어떤 말을 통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고, 어쩌면 그냥 우리가 읽는, 우리가 보는 어떤 그 책이나 어떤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하실 수도 있고, 우리가 경험하는 어떤 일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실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바울과 함께 있던 사람들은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듣기는 들었으나 깨닫지 못해서 무엇을 해야 하나 멍하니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예수의 음성을 듣고 그의 삶이 송두리째 바뀝니다. 그렇게 율법의 열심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그가 그리스도인들을 세우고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을 수호하는 자가 됩니다. 그러한 어, 선교사가 사, 사도가 됩니다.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어, 오늘 하루를 이렇게 지내시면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에게 들리는 그 수많은 소리들 가운데서 정말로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으시기를, 예수님의 음성을, 그 말씀을 들으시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정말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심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변화되기를, 그런 변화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정말 그래서 하나님, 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달라고, 그 깨달음을 달라고, 그 마음을 달라고, 명철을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가운데, 오늘 하루 가운데 정말 세밀하게 정말 우리의 가까이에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예수님의 목소리를 우리에게 듣게 해달라고, 들을 수 있는 귀를 달라고, 마음을 달라고, 명철을 달라고 오늘 간절히 기도하셔서 그 음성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변화되는, 삶이 바뀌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눈과 귀가 어두워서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가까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은밀히 세밀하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정말 세, 그 세상의 수많은 소리들 가운데, 정말 세상의 수많은 목소리들 가운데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는 귀를, 그 명철함을, 정말 지혜를, 깨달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듣는 모든 소리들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정말 우리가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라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평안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